봅시다. 자, 일단 얘는 주기가 얼마인지를 먼저 볼까요? 주기는 이, 이분의 파이분의 이 파이. 파이 파이 사네요. 주기가 사인 함수인데 코사인 함수입니다. 그래프를 그려봐야 돼요. 없으니까 그래프가. 에이구 씨. 자, 원래 이제 코사인 그래프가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. 근데 어 주기가 지금 사라고 했으니 다시 그릴 거예요. 자, 얘가 이고요. 얘가 일인 거지. 그지? 근데 지금 필요한 부분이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니까 요 부분이 딱 필요한 거죠? 요 부분. 이해가 되니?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다시 그립시다 그냥. 자, 이차 함수는 아닌데 마치 이차 함수처럼 지금 요 부분이 계속 반복이 돼요. 이런 얘기죠. 아, 이렇게 깔끔하게 안 그려지네. 이씨. 뭐 이렇게 되는 거지. 주기가 이인 함수라고 했잖아요. 그냥 보자. 자, 그리고 요게 바로 얼마가 되니? 어, 이가 되는 거죠? 최대가 이니까요. 맞습니까? 이렇게? 됐죠? 음, 이런 그래프야. 자, 근데 영에서 이 엔 마이너스 일 이하에서, 자, n은 자연수래요. 양인 부분 쪽만 생각을 해주면 된다는 얘기네. 보니까 양인 부분. 자, 그리고 얘가 뭐냐? 얘는 절대 영이 될 수가 없는 애거든. 자연수니까 n은. 그치? 그럼 과감히 이거 나눠도 되지. 보기 불편하니까. 나눕시다. 그러면 에프엑스는 이 엔 빼기 일분의 어, 이의 x라는 원점을 지나는 직선이 되지. 이해하니? 이렇게? 여기 조금 더 그려봐. 아, 이게 위로 올라가는 게 필요 없단 말이야. 이렇게 가야 되는데. 자, 요런 거 이제 하나씩 해보는 거죠. 그냥 한눈에 보이는 문제들이 아니거든. 그러니까 뭐 이 문제를 떠나서 이런 비슷한 문제들은 하나씩 이렇게 넣어보는 거야. 그래서 본인의 나름 규칙을 찾고, 뭐 이거는 간단한 문제지만 복잡한 문제일수록 하나씩 하나씩 직접 해봐야 돼요. 규칙이 안 보이면. n이 일이면 그 함수식이 일, 일 넣으니까 이엑스가 되잖아요. 그지? 맞죠? 자, x가 일일 때 이를 지나는 함수지. y는 이엑스니까. y 값이 이일 때 x가 얼마인지를 체크를 해보는 거야. 뭐 어차피 이를 넘어가면 안 만나니까. x가 일이면 이거든요. 그러면 교점이 몇 개가 되니? 하나가 되죠. 그죠? 까만색과 만나는 점은 한 개야. 아, 이때는 교점이 한 개구나. 두 번째, n이 이라면 여기다 이를 대입하면은 에프엑스가 얼마가 되지?
삼분의 이엑스죠? 그럼 얘는 삼일 대 이란 얘기거든요. 삼일 대 이. 그지? 삼분의 이니까 삼일 대 이야. 아, 그러면 얘는 교점이 얘는 한 개였는데 얘는 세 개가 되죠? 그죠? 자, 또 요까지만 해볼게요. n이 삼이면 그때 함수식 에프엑스는 삼 대입하면은 오분의 이엑스야. x가 오면 y가 이거든. 그죠? 그럼 오, 이 여기를 지나네? 아, 얘는 몇 개가 되겠어요? 다섯 개. 그지? 사실 이제 이게 여러 가지 다 내용을 같이 넣는 거다 보니까 수열이 살짝 들어가긴 하지. 뭐 몰라도 이제 풀 수는 있을 것 같기도 한데. 일, 삼, 오, 칠 이렇게 가잖아요. 그럼 일반항이 이엔 빼기 일이잖아. 맞죠? 뭐 이케이 빼기 일이라고 할까요? n 있으니까. 그럼 이게 바로 오십, 이엔이라고 쓰는 게 낫겠다. n, n일 테니까. 이엔 마이너스 일이 오십일, 그 이엔은 오십이, n은 이십육이 되겠죠. 자, 요거 이해가 됐을까요? 됐나요? 네. 잠시만요. 자, 이제 교재 바꿉시다. 그거 집어넣고 시험 대비 교재. 어, 거기서.